정부 정책이 미국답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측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땅한 대안만 있다면 얼마든지 달러가 외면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 경제 트렌드, 오늘은 달러 이야기입니다. 에스비비 사태, 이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사태 이후에 달러 붕괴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아시아타임스 칼럼니스트인 데이비드 골드만 같은 사람은 삼월 이십오일자 칼럼에서 달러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미국은 너무 많은 빚을 지고 있다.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왔다. 그래서 이제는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국 국채로 외환보유고를 구성하지 않을 것이다. 뭐 거기다 이제 이 미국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해서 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달러의 시대도 끝난다, 이런 내용입니다. 니케이 아시아의 윌리엄 페색 칼럼니스트도 새해 벽두에 비슷한 논조의 글을 내보냈습니다. 미국 국채가 많은 것도 사실이고 은행 시스템에 대한 불안마저 고조되고 있으니까 이런 주장에 상당한 설득력이 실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문제에서는 학자들의 주장보다는 투자자의 행동이 더 중요하죠. 과연 투자자들은 달러 종말론 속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 시장 상황을 살펴보죠. 이럴 땐 미국 국채 수익률을 봐야 됩니다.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시기에 정해진 금액을 받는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그 가격이 내리면 수익률은 오릅니다. 달러 종말론이 만약에 맞다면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는 줄고 값은 떨어지겠죠. 그러면 국채 수익률 또는 국채 금리는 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정반대 현상이 펼쳐졌습니다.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던 삼월 팔일 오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삼사 퍼센트였는데요. 이날부터 수익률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이 은행을 폐쇄한 십 일에는 삼 점 구육 퍼센트, 또 십칠 일에는 삼 점 사사 퍼센트로 내려앉았습니다. 심지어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추가 인상한 이십이 일에도 수익률은 더욱 추락해서 이십사 일 날은 삼 점 사일 퍼센트가 됐죠. 이십칠 일 현재 삼 점 오구 퍼센트로 약간 올랐습니다만 금융위기 분위기는 미국 국채 수익률을 낮췄고요. 이것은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음을 말해주는 겁니다. 투자자들은 위기 때일수록 미국 국채로 몰려들곤 했는데요. 이번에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달러에 대한 신뢰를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달러가 기축통화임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징표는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이 갖고 있는 외환보유고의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 사분기 현재 총 합계액이 십일조 달러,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외환보유고를 다 합치면 그렇다는 거죠. 우리 원화로는 무려 일경 사천조 원에 이릅니다. 그 중에서 미국 달러가 육십 퍼센트, 유로가 이십 퍼센트, 기타 다른 돈들인데요. 중국 위안화는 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경 사천조 원, 중앙은행들이 이 왜 이 많은 돈을 비축하는지 생각해보면 달러가 왜 기축통화인지도 이해가 됩니다. 외환보유고라고 하는 것은 위기에 대비한 돈입니다. 그래서 자국에서 찍어낼 수 없는 외국 돈으로 구성하게 되는 거죠. 더욱 중요한 요건은 금융위기, 외환위기 때에 가치를 발휘해야 한다는 겁니다. 위기 때에 값이 떨어지면 이 외환보유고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위기가 닥칠수록 값이 오른 자산, 그것이 외환보유고의 가장 좋은 자산이 되는 것이죠. 또한 유동성이 풍부해서 위기가 닥치더라도 시장이 멈춰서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속성을 가장 충실히 갖고 있는 자산이 바로 미국 달러이고 미국 국채인 겁니다. 위기를 맞을 때마다 미국 국채 가격은 오릅니다. 심지어 미국발 금융위기 속에서도 미국채 가격은 올랐죠. 이천팔 년 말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모든 돈, 모든 국채 상품 중에서 미국의 것이 거래량이 가장 많습니다. 또 이십사 시간 내내 거래가 멈추는 법도 없죠. 금도 위기 때에는 가격이 오르긴 하지만 처분하기가 쉽지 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연준이 발행하는 달러, 또 미국 재무성이 발행하는 국채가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선택되어 온 겁니다. 그렇긴 하더라도 다른 더 나은 대안이 있다면 달러의 위상도 얼마든지 흔들릴 수 있죠. 특히 미국의 상황을 보면 요즘에 불안합니다. 국가부채가 지디피의 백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데다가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이 국채 추가 발행 허용 여부를 놓고 서로 싸우느라고 국가 부도가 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즉 미국 정부가 상환일이 돌아온 국채를 상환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미국인들의 상당수가 사회주의를 좋아하게 되다 보니까 정부 정책이 미국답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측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땅한 대안만 있다면 얼마든지 달러가 외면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안이 마땅치 않다 보니 투자자들은 여전히 위기 때마다 미국 국채 말고는 다른 선택을 할 것이 마땅치가 않은 거죠. 대안이라고 일컬어져 온 중국 위안화와 암호화폐, 이 두 가지 생각을 해볼까요? 경제 규모로 보면 중국은 세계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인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국제 무역 거래에서는 중국이 오히려 미국을 추월한 지가 오래됐어요. 중국의 수출입 총액은 이천십팔 년에 사조 육천억 달러인데 미국이 사조 삼천억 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더 많아요. 특히 수출로만 보면 중국은 이조 오천억 달러, 미국이 일조 팔천억 달러. 그러니까 중국이 미국보다 훨씬 더 큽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중국 제품이 가장 많이 팔리고 있으니까 위안화가 달러를 대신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외환 시장에서 위안화의 점유율은 달러의 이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투자자들이 중국 돈을 멀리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첫째는 중국 당국이 금융에 대한 통제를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위안화가 밖에서도 널리 사용되려면 또 널리 퍼지려면 세계 누구라도 쉽게 이 돈을 사고 팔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환전에 제한이 없어야 되고 은행들도 자유롭게 이 돈을 가지고 영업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외국인의 투자도 자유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중국 내 투자가. 그런데 중국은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대형 은행들은 대부분 국영이고요. 일반인들이 외국으로 송금도 쉽지가 않습니다. 외국 자본은 중국 기업의 지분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월스트리트 자본이 중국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대부분 간접적인 방식을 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중국 돈을 위기 대비용으로 비축해 놓기를 원하는 사람, 원하는 중앙은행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중국 인민대학 향송조 교수는 중국의 발전을 위해서 외환 자유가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그렇게 되면 중국 돈은 아시아 외환 위기 때 태국 바트화나 한국 원화가 그랬듯이 투기 세력의 타겟이 될 수 있다. 이런 위험을 최소화해가면서 자유화를 하려면 최소한 십오 년이 소요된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안화가 달러를 누르고 기축통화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당분간은. 둘째 이유는 수출에 대한 집착입니다. 기축통화국은 숙명적으로 수입이 수출보다 많아집니다. 자국 통화의 가치가 높아지는 만큼 수입 가격은 낮아지고 수출 가격은 오르게 되기 때문인 거죠. 또 그렇게 돼야 기축통화국의 돈이 국외로 흘러나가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 돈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미국의 고질적인 경상수지 적자, 이런 원리가 작용한 결과인 거죠. 위안화가 국제통화로 쓰이게 된다면 중국 역시 수출보다 수입이 많아지게 될 겁니다. 이는 중국 공산당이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중국은 수출을 많이 해서 자국의 제조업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중국 제조 이공이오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바로 그걸 하자는 거죠. 그래야 일자리도 늘리고 좋은 무기도 생산할 수 있으니까요. 반면에 수입은 가급적 줄여서 자급자족, 자력갱생하는 나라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건 모두 기축통화국이 포기해야 될 것들입니다. 수출에 집착을 하는 한 중국 돈은 국제통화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최근에 러시아가 서방의 경제 제재를 받으면서 위안화 거래와 또 위안화 비축량을 늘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것 때문에 위안화 가치가 더 높아져서, 상당히 높아져서 수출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면 중국은 진퇴양난에 빠지게 될 겁니다. 실리적으로나 이념적으로나 수출을 포기하기 어려운 나라, 중국이 그렇거든요. 자, 이번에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이후에 암호화폐가 달러를 포함한 기존 정부 발행 화폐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런 견해들이 많이 제기됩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 급등 현상이 이런 희망과 이런 예상을 반영한 것 아닌가, 이렇게 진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 이 암호화폐의 가치는 대부분 위기 시에 값이 폭락을 했습니다. 위기를 위한 비축수단이 될 수 없다는 말인 거죠. 더 큰 장애물은 국가의 힘입니다. 기축통화의 자격을 갖춘 암호화폐가 등장한다고 해도 기존 국가가 그 꼴을 용납하지 못할 겁니다. 연준을 생각을 해볼까요? 연준의 역할은 기준금리를 조절을 해서 시중 자금 유동성을 줄였다 풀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것으로 인플레도 잡고 경기도 살립니다. 양적 완화는 더욱 직접적인 방법인 거죠. 그런데 만약 암호화폐가 진짜 기축통화로 격상이 돼서 사람들이 이 돈만 쓰게 된다면 연준은 인플레에 대해서도 경기 조절에 대해서도 힘을 잃게 됩니다. 뭐 그런 조절을 해봤자 소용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상태를 연준과 미국 의회와 대통령이 방관할 리가 없지요. 당연히 암호화폐의 유통을 금지시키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안 그래도 이미 카타르 같은 아홉 개 나라에서는 이 암호화폐를 완전히 금지시켰고요. 중국, 베트남, 이란 같은 이런 열 개 나라에서는 금지에 가까운 제한이 부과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도 언제 그 대열에 합류할지 알 수 없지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암호화폐는 달러의 지위를 넘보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 밖에도 사우디아라비아와 중국의 관계라든가 이처럼 여러 가지 달러의 미래와 관련돼서 생각해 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만 여기서 다 다룰 수는 없으니 저의 신간 킹 달러의 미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달러 붕괴론이 처음 등장한 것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였습니다. 그 후 최소한 십 년에 한 번씩은 이런 견해가 계속해서 큰 관심을 모으곤 했습니다. 가장 최근 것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였죠. 금융위기의 진원지가 미국인 만큼 달러는 이제 붕괴하고 그 자리를 떠오르는 태양인 중국 위안화가 차지할 거다, 이렇게들 많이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결국 다시 킹달러의 시대가 찾아왔죠. 미국이 잘나서가 아니고 나머지 대안들이 더 불안전하기 때문인 겁니다. 저는 이런 상태가 한동안 계속될 거라고 봅니다. 김정호의 경제티비, 오늘은 달러 종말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은 채권 가격 하락으로 파산을 했지만 조만간 이 부동산 가격 하락에 따른 문제들도 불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말입니다.